안녕하세요. 원성도TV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만주 이야기 8번째 만주와 러시아인데, 러시아라기보다는 러시아 안에 있는 유대인 자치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러시아 연방 영토 안에는 유대인들이 사는 유대인 자치주가 이 만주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앞에서 말한 바와 같이 만주는 원래 한민족이 살던 땅이었고 19세기까지 역시 한민족의 일파인 여진의 홍타이지로부터 시작한 청나라의 영토였어요. 그러다가 1858년 청나라가 약해지자 러시아는 아이훈 조약을 통하여 자신의 제국령 아무르주에 이 만주의 일부인 청나라의 영토를 빼앗아갑니다. 이리하여 한민족의 땅이 중국인에게서 다시 러시아인들의 땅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다가 소련 시절 시오니즘 정착민 운동을 보고 자극을 받은 스탈린이 이에 대한 한 가지 대안으로 유대인의 터전을 러시아에 만들자며 유대인들을 이곳 만주로 이주시키고 1934년에 유대인 자치주를 설립하여 줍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아직 팔레스타인 땅에 자신의 국가가 건국되기 전이었죠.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자신의 국가를 세우겠다고 하는 그 희망을 가지고 1928년에 첫 이주자가 주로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 쪽에서 이곳 러시아와 중국이 맞붙어 있는, 러시아는 하바로프스키, 중국은 하얼빈, 요 사이에 있는 러시아 영토 안에다가 유대인 정착촌을 만들어 줍니다. 이후로 많은 유대인들이 이곳으로 유입되면서 1948년에는 유대인 인구가 5만에 이르는 절정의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으로 정착한 유대인들은 이전까지 맛보지 못한 혹독한 추위와 또 인프라가 아주 열악하고 또 소련도 이곳에 크게 신경을 쓸 수 있는 여지가 되지 않자 유대인들은 그 악조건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떠나기 시작했고 스탈린이 죽자 더 떠나다가 이스라엘이 마침내 팔레스타인에 건국된 이후에는 더욱 떨어져 지금은 약 2,000명이 안 되는 수가 이곳에서 산다고 그럽니다. 유대인 자치주의 위치와 그 유대인 자치주의 시청 앞에 있는 광장에 세워놓은 유대인의 상징인 촛대 메노라를 이게 세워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유대인 문화의 흔적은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비잔역 간판은 러시아어와 히브리어로 병행해서 적혀 있고 역 앞에는 메노라가 세워져 있고 또 그 외 시내에 유대교 회당인 시나고그도 있습니다. 또 유대인 지도자들은 이곳에 유대인 학교를 세워가지고 그들이 러시아에 있으면서도 러시아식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유대인식 교육을 하면서 유대의 전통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곳의 그 지도자들은 반유대주의에 시달리는 유럽 유대인들을 초청하면서 우리가 우리하고 함께 하자는 그런 초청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이 유대인 자치주는 러시아 내에 있는 유일한 외국인 자치주인데 유대인의 전체 인구의 1% 남짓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존폐가 위험합니다. 그래서 90년대 말 프리마코프라고 하는 당시 러시아 총리가 유대인 자치주를 폐지하려고 했다가 유대인 자치주의 존폐는 우리 주민들이 결정할 사안이라며 반발하는 유대인들의 반발로 이를 철회하기도 한 바가 있어요. 그 후 푸틴 집권 이후인 2005년부터 러시아 연방정부도 연방의 주체, 즉 연방국 안에 있는 각 자치단체들, 말하자면 공화국, 또 주, 또 시, 또 이런 유대인 자치주와 같은 그런 자치주, 이런 여러 가지 각각 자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주체가 너무 많다고 판단하여 2008년까지 89개 인가에서 83개까지 줄이는 데는 성공하였어요. 그러나 이것을 줄이는 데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따르고 그 다음에 그 반발이 따르기 때문에 아직은 그 줄이는 것을 많이 집행하지 못하고 줄이고자 하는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러시아의 연방 주체 안에 연방 주체의 통폐합 그 정책 안에 유대인 자치주가 들어있는 것은 뻔한 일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유대인 자치주가 하바롭스크 지방주에 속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고, 유대인들은 이를 강력하게 지금 반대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소련의 지원으로 이스라엘이 독립된 것부터 우호적인 지원과 그동안 많은 러시아계 유대인들의 이스라엘 귀환, 또 지정학적인 요소, 또 이스라엘 본토보다 넓은 땅, 또 수많은 지하자원 등이 묻혀있는 이러한 자원 지역임을 감안하면 이스라엘이 이곳을 쉽게 놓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금 곤경에 처해 있는 러시아의 처지와 이곳이 이스라엘의 또 다른 근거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생각을 가진 이스라엘과 서로 많은 생각과 정책을 나눌 수도 있겠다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런 속에서 저 유대인 자치주의 깃발에서 호랑이가 바라보는 저곳과 그 아래 구태여 꼬리를 달아놓은 것은 아무래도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저 호랑이는 이스라엘의 국가 하티크바, 소망이라는 노래죠. 그 가사가 지금 저 멀리 그림에 있듯이 저 멀리 동방의 끝을 향하여 자유의 나라를 갈망하면서 시온을 향하여 나아가는 한 유대인의 희망은 끝나지 않네. 2000년간 끊임이 없이 자유의 나라를 세우리라는 그 오랜 우리의 희망인 시온과 예루살렘 그 땅에 자유의 나라를 세우겠다는 그 유대인들의 갈망이 섞인 이 국가입니다.
이 이스라엘의 국가 하티크바라는 노래의 내용처럼 이스라엘이 2000년 동안 떠돌며 나라를 그리워하던 곳 시온이 있는 예루살렘과 건국 후에도 해가 뜨는 곳 여호와가 있는 또 다른 동쪽인 이곳 유대인의 자치주가 있는 만주를 바라보며 부르는 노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만주는 그냥 일반적으로 있는 어떤 지정학적인 요소가 아니라 많은 나라와 민족들이 이곳을 중심으로 무엇인가를 했고 무엇인가를 꿈꾸는 그러한 꿈꾸는 땅이 만주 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